십 장. 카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는 이탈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는 독실한 사람이요 그의 온 집과 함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백성에게 구제를 많이 베풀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에 그가 분명한 시연을 보았는데 하나님의 한 천사가 그에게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는지라. 그를 바라보고 두려워하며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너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되었느니라. 지금 욥바로 사람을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부르라. 그가 바닷가에 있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서 함께 유숙하고 있으니 그는 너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해주리라 하더라. 고넬료에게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그가 자기 집의 종 둘과 자기를 항상 시중하던 자 가운데 충실한 병사 하나를 불러 이 모든 것을 그들에게 밝히 알리고 그들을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여행을 계속하여 그 성읍에 가까이 왔을 때 제육 시쯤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갔는데 매우 시장하여 식사하려 했으나 사람들이 준비하는 동안 비몽사몽에 빠지더니 하늘이 열리고 어떤 큰 보자기 같은 그릇 하나가 네 귀퉁이에 메어져 자기에게 내려와 땅에 드리운 것을 보았으며 그 안에는 온갖 종류의 네 발 가진 땅의 짐승과 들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가 있더라. 한 음성이 그에게 임하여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했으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리할 수 없나이다. 나는 속되거나 부정한 것을 결코 먹지 않았나이다 하매 그 음성이 두 번째로 그에게 다시 말하되 하나님이 정결하게 한 것을 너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고 나서 그릇이 다시 하늘로 올려지니 이제 베드로가 자기가 본 이 시연이 무엇을 뜻하는지 속으로 의아해할 때 보라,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앞에 서서 부르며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고 있느냐 묻더라. 베드로가 그 시연에 관해 생각하는 동안 성령이 그에게 이르되 보라, 세 사람이 너를 찾느니라. 그러므로 일어나 내려가서 아무것도 의심하지 말고 그들과 함께 가라. 이는 내가 그들을 보냈음이라 하더라. 베드로는 고넬료가 자기에게 보낸 사람들에게 내려가 이르되 보라, 너희가 찾는 사람이 나니라. 너희가 온 이유는 무엇이냐 하니 그들이 이르되 의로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모든 유대민족 가운데 선한 평판이 있는 백부장 고넬료가 거룩한 천사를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경고를 받고 당신을 자기 집으로 초대하여 당신의 말씀을 드리려고 우리를 보냈나이다 하매 그가 그들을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고 이튿날 베드로가 그들과 함께 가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그와 동행하더라. 다음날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자기 친척들과 가까운 친구들을 불러 모으고 그들을 기다리다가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그를 맞이하여 그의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지라. 베드로가 그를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그와 말하며 안으로 들어가 많은 사람이 모인 것을 보았더라. 그가 이르되 유대인 된 사람이 다른 민족에 속한 사람과 어울리거나 그에게 가까이 가는 것이 적법하지 않은 것을 너희가 알거니와 아무 사람도 속되다거나 부정하다 하지 말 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었으므로 내가 보내진 즉시 거부하지 않고 너에게 왔노라. 그러므로 내가 묻노니 너희는 어떤 의도로 나를 불렀느냐 하매 고넬료가 이르되 나흘 전에 이 시간까지 금식하고 제구 시에 나의 집에서 기도하는데 내가 보니 빛나는 옷을 입은 한 사람이 나의 앞에 서서 이르되 고넬료야, 너의 기도가 들은 바 되었고 너의 구제가 하나님이 보는 가운데 기억되었느니라. 그러므로 사람을 욥바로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여기로 불러오라.
그가 바닷가에 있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고 있으니 그가 와서 너에게 말하리라 했나이다. 그리하여 내가 즉시 당신에게 사람을 보냈으며 당신이 잘 왔나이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당신이 하나님에게서 명받은 모든 것을 드리려고 하나님 앞에 모두 모였나이다 하는지라. 베드로가 입을 열어 이르되 참으로 내가 깨달았노니 하나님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않고 모든 민족 가운데서 그를 두려워하며 의로움을 역사하는 사람은 그에게 받아들여지는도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보낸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평강을 전파하느니라. 그는 모든 것의 주니라. 내가 이르노니 그 말씀은 요한이 전파한 침례 이후에 갈릴리로부터 시작하여 유대 전 지역에 널리 알려진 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권능으로 기름 부으매 그가 돌아다니며 선을 행하고 악마에게 압제당하는 모든 사람을 낫게 했나니 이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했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한 모든 일에 관한 증인들이라. 저들이 그를 나무에 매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은 그를 제삼 일에 살리고 그를 공개적으로 보여주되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지 않고 하나님이 미리 택한 증인들, 곧 그가 죽음으로부터 살아난 후에 그와 함께 먹고 마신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산자와 죽은 자의 심판자가 되도록 하나님이 성임하신 이가 그임을 백성에게 전파하고 증언하라고 우리에게 명했나니 모든 선지자도 그에 관해 증언하기를 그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그의 이름을 통해 죄 사함을 받으리라 했느니라 하더라. 베드로가 아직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그 말을 듣는 모든 사람에 임하매 할례 받은 자로서 베드로와 함께 온 믿는 자들이 이방인에게도 성령의 은사가 부어지는 것으로 인해 놀랐나니 이는 저들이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그들이 들었음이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되 우리처럼 성령을 받은 이 사람들이 물로 침례받지 못하도록 누가 막을 수 있느냐 하고 그들에게 명하여 주 이름으로 침례받으라 하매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간 머물기를 청하더라.